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동영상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120. 다음 중 핑거 푸드에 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1. 7개월 무렵 처음에는 손가락 모양으로 길게 잘라준다. 2. 8개월 이후 두 손가락으로 잡을 수 있게 되면 작게 잘라서도 준다. 3. 7, 8개월에는 부드러운 두부 정도 굵기로 쪄준다. 4. 처음부터 그릇에 담아 깨끗하게 먹도록 한다. 5. 아기가 먹는 동안 항상 옆에서 주의 깊게 지켜본다. 정답은 4번입니다. 아기가 손으로 집어먹는 핑거 푸드는 처음에는 그릇을 쓰지 말고 식탁이나 밥상을 깨끗이 닦은 다음에 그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그릇에 담아주면 음식보다 오히려 그릇에 더 흥미가 생겨서 장난감처럼 뒤집고 떨어뜨리느라 먹는데 방해가 됩니다. 오늘은 이유식을 시작하면 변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유식을 시작하면 보통은 변이 좀 단단해지고 색깔도 다양해집니다. 이유식에 들어있는 당분과 지방 때문에 변 냄새가 고약해지기도 하고 마치 어른처럼 방귀 냄새도 제법 지독해집니다. 갑자기 변비가 되는가 하면 설사를 하는 것 같기도 하죠. 하지만 잘 먹고 잘 자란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변비처럼 보이면 수분을 충분히 먹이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지금보다 두세 배 더 먹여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설사처럼 보이면 과일이나 채소를 너무 많이 먹이지 않았는지 확인해 봅니다. 또 이유식으로 먹은 음식이 변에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흔합니다. 먹은 그대로 나오는 것 같지만 상당량은 소화 흡수되고 한두 개 정도 변에 섞여 나오는 정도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기 변처럼 정직한 것도 없습니다. 당근을 먹으면 당근이 변에 나오고 바나나를 먹으면 작은 벌레 같은 것이 보이기도 합니다. 또 배를 먹으면 작은 모래알 같은 것들이 보이기도 하죠. 수박이나 껍질째 토마토를 먹으면 마치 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처럼 붉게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는 김, 건포도, 옥수수 같은 것을 먹으면 변에서 비슷한 뭔가가 나옵니다.
초보 엄마로서는 당황스럽겠지만 이유식을 먹는 아기 변이 이렇게 보이는 것은 아주 정상입니다. 아기가 울고 보채는 일 없이 잘 놀 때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직 소화가 미숙해서 이처럼 변 색깔이 달라지고 먹은 음식이 변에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좋아질 겁니다. 간혹은 이유식을 시작한 다음에 변이 지나치게 묽거나 변에 코 같은 것이 많이 묻어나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아직 미숙한 아기의 장이 새로운 음식에 자극을 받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다른 이상이 없는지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아보아야 합니다. 진료 결과 이유식이 원인인 것으로 판단이 되면 양을 줄였다가 다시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심한 경우는 변이 너무 묽어져서 간혹 엉덩이가 짓무르기도 하는데 이런 때는 진료 후에 그 음식을 잠시 중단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새로운 음식을 먹은 다음부터 변비가 생긴 것처럼 며칠씩 변을 보지 않거나 둥글둥글하고 단단한 변을 보기도 하는데 다른 문제가 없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먹고 있던 것보다 두세 배 더 채소를 먹여보면 됩니다. 이유식을 시작하고 첫 한두 달은 좀 느긋해도 되겠죠. 변이 이상하다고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받지 않고 함부로 장에 좋다는 약을 먹여서는 안 됩니다. 몇몇 한방약을 사용하는 분들도 있는데 잠시 증상이 나아질지는 몰라도 심각한 병이 있는 경우라면 한방약이 오히려 진단을 늦출 수 있기 때문에 권하지 않습니다. 어린 아기에게 변이 이상하다고 함부로 약을 먹이는 것은 정말 곤란합니다. 또 엄마가 임의로 관장을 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121. 다음 중 이유식과 아기 변에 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1. 변이 단단해지면 이유식을 줄이고 수유량을 늘린다. 2. 변이 단단해지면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두세 배 더 먹여본다. 3. 이유식으로 먹은 음식 일부가 정상적으로 변에 나오기도 한다. 4. 변비처럼 보여도 임의로 관장하지 않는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